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social distancing이라는 새로운 용어가 생겨나게 됐지요. 뉴욕타임즈에서는 이에 대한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박세정입니다. 벌써 2020년이 하반기에 들어섰습니다. 사실 올해는 이 코로나19 때문에 일시정지된 느낌을 지울 수가 없는데요. 그래서 2020년 상반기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사태를 외신 기사를 통해 정리해 보려고 합니다. 첫 번째 기사는 폭스뉴스입니다. 이 코로나 바이러스 기원에 대해서 중국에서 시작이 됐고 박쥐가 그 원인일 것이다. 이런 설이 가장 유력하긴 하지만 아직까지는 확실하게 밝혀진 바가 없지요. 폭스뉴스는 이렇게 보도했습니다. 먼저 폭스뉴스 기사 제목부터 살펴보겠습니다. Coronavirus pandemic likely could have been prevented. Could have been 하면 과거에 이럴 가능성이 있었는데 그러지 못했다라는 뜻이고요. Prevent 하면은 막다, 예방하다, 방지하다라는 뜻이 되죠. 그러니까 코로나 바이러스의 세계적인 대유행을 막을 수도 있었는데, 방지할 수도 있었는데, if China, WHO acted differently. 만약에 중국과 세계보건기구가 다르게 행동했다면, 다르게 대처했다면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폭스뉴스는 중국과 세계보건기구의 대처에 대해서 아쉬웠다는 평을 한 거죠. 기사 내용을 살펴보면요. The coronavirus pandemic likely could have been prevented if the Chinese government acted more transparently. 세계적인 대유행이 막아졌을 수도 있다. 만약에 중국 정부가 좀 더 투명하게 행동했더라면. 초반에 코로나 바이러스가 중국에서 발생한 이후 중국 정부가 여러 가지 사실을 은폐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그때 투명하게 사실을 공개했다면 상황이 달라지지 않았을까 하는 내용이고요. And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wasn't complicit in the spread and normalization of the propaganda during the outbreaks of early days. 세계보건기구가 outbreaks early days 하니까 그 코로나 바이러스가 발생했을 그 초기에 프로파간다라는 거는 뭐 과대 광고, 허위 선전이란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그 당시 조금 허위 선전에 대해서 complicit in, 연루되다라는 뜻이니까 그 허위 선전이 퍼지고 표준화가 되는데 연루되지 않았더라면 대유행이 일어나지 않았을 수도 있다.
이렇게 기사를 게재한 겁니다. 폭스뉴스는 이 코로나 바이러스 발생 초기 중국 정부와 세계보건기구가 현명하게 대처하지 못했다고 분석하고 있습니다.
두 번째 뉴스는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내용입니다. 코로나 사태를 겪으면서 사회적 거리두기, social distancing이라는 새로운 용어가 생겨나게 됐지요. 뉴욕타임즈에서는 이에 대한 분석 기사를 실었습니다.
뉴욕타임즈 기사 제목은 Wondering about Social Distancing 이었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궁금증이란 뜻이겠죠. 그래서 Answers to your most common questions. 그러니까 common이 뭐 공통적인, 흔한 이런 뜻이니까 가장 많이 궁금해하는 부분에 대한 답변을 해드리겠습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기사 내용 살펴보겠습니다. Put simply, the idea is to maintain a distance between you and other people, in this case, at least 6 feet. 사회적 거리두기의 기본 개념은 maintain, 유지하다라는 뜻이니까요. 당신과 다른 사람 사이에 일정 거리를 유지하는 것인데, in this case, 이 경우에는 at least, 적어도 6 feet, 한 1.8m에서 2m 정도 거리를 유지하는 것입니다. That also means minimizing contact with people. 다른 사람과의 접촉을 minimizing, 최소화하는 걸 의미하고요. Avoid public transportation whenever possible. 가능하다면 대중교통 이용을 피하십시오. Limit non-essential travel. 필수가 아닌 여행이라면 제한하시고요. Work from home and skip social gatherings. 가능하면 재택근무를 하고 사회적인 모임도 자제하십시오. And definitely do not go to crowded bars and sporting arenas. 그리고 definitely 하면은 절대적인, 뭐 분명히 이런 뜻이니까 절대로 사람이 많이 붐비는 바에 가거나 뭐 운동 경기장에 가지 마십시오. 이런 내용으로 사회적 거리두기에 대한 개념을 정리해주고 있습니다.
다음 뉴스입니다. 대한민국의 국민으로서 자랑스러웠던 기사가 있었죠. 우리 정부의 적극적인 대처에 대해서 세계보건기구가 긍정적인 평가를 내린 건데요. Reuters 통신의 기사로 확인해 보겠습니다.
South Korea reports fewer than 50 new infections, earning WHO praise. 대한민국이 50명보다 적은 수의 확진자를 발표했습니다. Earning, 얻으면서 세계보건기구의 칭찬, 긍정적인 평가를 얻어내면서. South Korea reported fewer than 50 new coronavirus cases for the first time since its peak in late February.
2월 말 its peak 하면은 최고점이란 뜻이니까요. 최고점을 기록한 이후 처음으로 50명 이하의 확진자 수를 대한민국이 발표했습니다. Earning the praise of World Health Organization, 세계보건기구의 칭찬을 얻어내면서 for 뭐에 대해서 combating the spread in one of the first countries to be hard hit by the disease. Combat 하면 싸우다, 방지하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이 병의 확산을 방지한 것에 대해서. 그런데 우리나라가 어떤 나라였냐 하면은 one of the first countries to be hard hit. Hard hit 하면은 심각한 영향을 받다, 크게 타격을 입다 이런 뜻이거든요. 그러니까 COVID-19 때문에 심각하게 타격을 최초에 받은 그 나라 중에 하나인 대한민국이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과 잘 싸웠기 때문에 세계보건기구로부터 칭찬을 얻어냈다, 긍정적인 평가를 얻어냈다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The head of the World Health Organization, Tedros Adhanom Ghebreyesus, held a 25-minute phone call with President Moon Jae-in. 세계보건기구 사무총장이 문재인 대통령과 25분 동안의 전화 통화를 했는데요. Praising South Korea's leadership in containing the virus, Moon's presidential Blue House said. 청와대가 발표하기를 대한민국의 리더십에 대해서 칭찬을 했다고 합니다. 그런데 어떤 리더십이냐 하면 containing the virus. Contain 하면은 우리가 흔히 포함하다, 함유하다 이런 의미로 알고 있잖아요. 그런데 방지하다, 막다라는 뜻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코로나 바이러스의 확산을 잘 막은 대한민국의 리더십에 대해서 칭찬했다는 의미가 되겠습니다.
러시아가 최초로 개발했다고 발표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에 대한 기사도 있었습니다. 가디언의 기사 살펴보시죠.
기사 제목부터 굉장히 비판적입니다. We have no idea if the Russian COVID vaccine is safe or effective. We have no idea 하면은 믿을 수 없다, 생각이 없다 이런 뜻이 되겠고요. If가 뭐뭐인지 아닌지로 쓰였습니다. 그래서 러시아가 개발했다고 발표한 코로나 바이러스 백신이 안전한지 또는 효과적인지 우리는 알 길이 없다 이런 뜻이 되겠죠. According to Russia, that day is today. 우리 모두가 백신이 개발되는 그날만을 기다려왔는데 러시아의 발표에 따르면 그날은 오늘이더라. In the last 24 hours, Vladimir Putin has apparently approved the world's first coronavirus vaccine. Big news indeed.
블라디미르 푸틴 대통령이 발표를 한 겁니다. 그러니까 세계 최초로 러시아가 백신 개발했다는 걸 명백하게 입증을 했는데, 그러니까 큰 뉴스가 아닐 수가 없죠. But, 하지만 a lot of people are understandably confused at this announcement. 하지만 많은 사람들이 지금 이 순간에 이 발표에 대해서 혼란을 겪고 있는데 그 혼란이라는 게 understandably, 이해할 만한 혼란입니다. 왜냐하면 we've been told for months that the race to find a vaccine is more of a marathon than a sprint. 우리 모두가 몇 개월 동안 이런 얘기를 들었기 때문이죠. 백신을 찾아가는 그 여정, 그 경주는 스프린트 하면은 단거리 달리기니까요. 단거리 달리기보다는 more of, 오히려 a marathon, 긴 마라톤 같이 장거리, 긴 여정이라고 들었는데 이렇게 금방 백신이 개발했다고 하니 혼란이 있을 수밖에 없다. 이런 내용이었죠.
그렇다면 코로나 바이러스가 세계적으로 퍼진 지 6개월이 지난 현재 각국의 상황은 어떨까요? BBC가 분석 기사를 게재했습니다.
BBC 기사 제목부터 보겠습니다. COVID-19 pandemic, where are the global coronavirus hotspots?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에 대한 분석인데 과연 세계적으로 코로나 바이러스가 가장 심각한 곳은 어디인가? 여기서 핫스팟이라는 게 명소, 유명한 곳, 정말 핫한 곳 이런 의미로도 쓰일 수 있지만 분쟁지대 이런 의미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기사에서는 가장 심각하게 영향을 받은 곳이 어딜까 이런 의미로 쓰인 겁니다. Coronavirus is continuing its spread across the world. 코로나 바이러스가 전 세계적으로 its spread 하니까 확산이죠. 확산을 계속하고 있는데 with 31 million confirmed cases. million이 100만이잖아요. 그러니까 3,100만 명의 confirmed cases, 확진자가 in 188 countries, 188개국에서 지금까지 기록이 되는 상태고요. The death toll fast approaching 1 million. Death toll 하면은 사망자 수, 사망자 통계라는 뜻입니다. 그러니까 사망자 수도 빠르게 100만 명에 점점 다가서고 있는 실태입니다. The official number of confirmed infections in India has surpassed 5 million, the second highest in the world after the US.
인도에서 지금 공식적으로 통계 집계된 확진자 수가 500만 명을 넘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미국 다음으로 가장 지금 심각한 상황이고요. 유럽의 상황은 어떤지 그래프로 지금 보여주고 있는데요. 보시는 것처럼 가장 심각한 게 지금 스페인, 그리고 프랑스, 영국, 이탈리아, 독일 이 순으로 정말 모든 국가가 가파르게 오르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는 포스트 코로나 시대에 대비해야 한다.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 우리 모두의 일상이 참 많이 변했는데요. CNN에서 코로나 이후 세계 경제가 어떻게 변화하고 있는지 분석했습니다. 기사 함께 살펴보시죠.
기사 제목부터 공격적이네요. COVID-19 will permanently change the world's economy. 코로나19가 세계 경제를 영구적으로 변화시킬 것이다. Virus screening is likely to become part of our life. 바이러스 검사는 우리 삶의 한 부분이 될 것입니다. Just like security measures became ubiquitous after 9/11. Just like 하면은 바로 그것처럼, 딱 그것처럼 9.11 테러 이후에 보안 대책, 이 보안 검사라는 게 ubiquitous, 어디에나 있는 아주 흔한 것이 된 것처럼. It is important to invest in the infrastructure necessary to detect future viral outbreaks. Detect 하는 게 감지하다라는 뜻이고요. Viral 하면은 바이러스의 이런 의미니까, 그리고 outbreaks가 발생이잖아요. 그러니까 미래에 또 새로운 바이러스가 발생할지에 대해서 감지를 해야 하는데 그 감지를 위해 우리가 에너지를 투자하고 힘을 쓰는 게 정말 중요할 것이다. 이런 얘기입니다. Remote work is likely to become more common. Remote 하면 먼, 원격의 이런 뜻이니까 원격 재택근무가 more common, 더 흔해질 겁니다. We had some evidence that working from home is at least as productive as working at the office. 우리는 이런 증거를 가지고 있어요. 집에서 일을 하는 게 적어도 사무실에서 일하는 것만큼은 생산적이라는 걸. However, many companies were reluctant to embrace remote work. 하지만 많은 회사들이 이 원격 재택근무를 하는 걸 reluctant to 하면은 꺼리다, 주저하다, 꺼려 왔었죠. Now that many have tried it with good results, remote work might be here to stay. 하지만 지금은 많은 회사들이 좋은 결과를 좀 얻어왔기 때문에 아마 재택근무는 우리 곁에 좀 한동안 머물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오늘은 2020년 상반기 코로나 바이러스 대유행 사태에 대해서 외신 뉴스를 통해서 정리해봤습니다. 다음 이 시간에는 이 외에 세계를 흔든 이슈들을 정리해드리겠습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